안녕하십니까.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저는 다이어트 약을 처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다이어트 약을 처방을 안 해요. 왜 안 하냐면 많은 생각이 있었는데 저는 이십 대 초에 한 오 년에 걸쳐서 다이어트라는 게 쪘다 빠졌다 막 하면서 별의별 방법을 다 썼어요. 완전 굶어도 보고 운동도 많이도 해보고 이제 확실히 다이어트에 대해서 본질에 대해서 깨닫고 지금 한 십오 년째 정도 십오 킬로그램 빠진 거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다이어트 유지를 한다는 자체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다음날 참고 이런 음식 조절을 계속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약을 안 먹는데 여자 환자들에게 처방을 하면서 마음이 좋진 않았고 저는 이 약을 안 먹습니다. 제가 안 먹는 약을 처방을 합니다. 그게 좀 그렇잖아요. 그리고 이 약을 계속 드시는데 환자분들이 행복해 하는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제가 이 약을 처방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고, 정리를 하는 마음에 생각해보니 많이 질문하셨거나 많이 말씀하셨던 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 보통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으시면서 말씀하시거든요. 선생님, 이번에 약 세게 확 지어주세요. 바짝 먹고 약 끊고 관리 좀 할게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이 말에 여러 가지 제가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. 일단 먼저 약을 세게 먹는다. 제일 약 센 거는 디에타민이라는 약이에요. 비만약이라는 거는 마약성 식욕 억제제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은 주로 내성이 잘 생기는데, 내성이라는 거는 약을 잘 먹고 있다가 처음에는 약이 잘 들었는데 점점 점점 약발이 안 듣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식욕 억제가 잘 되다가 점점점 식욕 억제가 안 돼서 먹으면서 또 살이 찐다, 효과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우리 생각해보면 식욕이라는 거는 정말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예요. 건강하다는 증거거든요. 이십 대, 사십 대 사이에 한창 건강하실 때 식욕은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. 우리 인간 본연의 욕구예요. 근데 그 본연의 욕구가 과했을 때는 절제를 해야 되는 건데 약으로 억지로 억제를 한다는 거죠. 우리가 댐에서 뭐 홍수가 나가지고 댐이 막 무너지려고 할 때 억지로 손으로 막는다 생각해 보세요. 막아집니까? 결국은 댐에 물이 다 넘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은 식욕이 있을 수밖에 없는 동물이고 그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런 건데 비만 약으로 억지로 그거를 억제를 한다? 인간 본연의 성질을 역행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안 듣게 돼 있습니다. 내성도 생기고 약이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. 그리고 우리 폭식증이라는 것도 내 마음의 뿌리에 내가 가진 불안, 외로움, 내가 해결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상처, 그런 것들이 결국은 뿌리가 돼서 폭식증이라는 그런 나뭇가지가 돼서 자꾸 폭식증이 나오는 건데, 뿌리는 해결하지 못한 채 식욕 억제제로 그 가지를 자꾸 억제를 한다 한들 뿌리에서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가 절대 없는 거죠. 결국은 효과가 없어지는 때가 옵니다. 필연적으로. 근본적인 게 안 되잖아요. 근데도 본질은 우리가 무시한 채 식욕 억제제를 세게 쓴단 말이에요. 그러면 부작용이 당연히 나오죠. 본질에 대한 치료가 되지 않은 채, 아니면 본질을 무시한 채 약만 세게 써보면 당연히 부작용이 생기죠. 특히 토피라메이트라는 약이 있는데 간질 발작 같은 그 경련을 안 하게 하는 항경련제이기도 하고 두통약으로도 많이 쓰이는 토피라메이트인데 그거를 점점 세게 하면서 디에타민이란 제일 센 마약성 식욕 억제제를 같이 한다? 그거를 계속 드시기 위해서 예전에 막 찾아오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드리려고 해도 아, 선생님 됐어요, 약만 주세요 하면서 불안해 보이고 뭔가 우울해 보이고 뭔가 의사로서 직감적으로 안 좋은 게 느껴지거든요. 결국은 약을 계속 드시다 보면 내성이 생기고 먹는데도 살은 계속 찌고 마약이니까 중독이 돼서 계속 먹고 그러면서도 의존이 생겨서 약 없이는 나는 안 되는 거예요. 효과도 없고 살은 계속 빠지지도 않는데 그냥 약에 중독되고 의존돼서 계속 약은 찾게 되고 그런 내 자신도 싫어지고 정말 의사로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 제 단순한 몇 마디로 이게 되지가 않는 거죠. 한 번은 제 환자분 중에 토피라메이트에 디에타민을 같이 드시는 분이 계셨었는데 이 이백만 원이란 현금을 들고 <laughs> 백화점을 가셨다가 선반 같은 곳에 올려놨다가 그냥 놓고 오셨다는 거예요. 당연히 가도 이백만 원 없어지고 못 찾고 하신 말씀이 나 진짜 이제 이 비만약 안 먹을 거다. 내가 멍해지더라. 멍하게 있다가 그냥 잊어버렸다. 이백만 원 잊어버려 보세요. 사람이 얼마나 황당하시겠어요. 그게 그때부터인가 제가 아, 이 약 괜찮나? 이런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했었죠. 결국은 다이어트의 핵심은 음식을 절제하고 참는 거거든요. 선생님 저 실컷 먹고 운동으로 뺄게요. 근데 먹는 만큼 운동을 한다고 한들 이게 시간도 진짜 많이 들고 그런 시간도 없을 뿐더러 관절 다 나가요. 저도 그때 자전거 정말 많이 탔었는데 지금도 무릎이 아파서 다른 운동 잘 못하거든요. 그리고 운동을 많이 했다 한들 이게 식욕이 더 땡겨요. 그래서 운동은 한계가 있고 결국은 운동은 한 시간 내로 적당히 하시면서 음식을 줄이셨을 때 그때부터 체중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죠. 결국은 다이어트 핵심은 음식을 참는 거죠. 참고 음식을 줄이는 게 다이어트 핵심입니다. 근데 약을 드시면 이 약 자체가 살을 빼준다는 착각은 하시면 안 돼요. 약 자체가 살이 빼주는 게 아니고 이 약으로 인해서 아주 쉽게 그 음식 참는 게 잘 되는 거죠. 결국 음식을 참는 게 핵심인데 음식은 막연하게 하루 종일 참는다 이러면은 다이어트 진짜 힘들어지고, 결국 핵심 딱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자기 전 두세 시간 음식을 참는 게 제일 핵심이에요. 그럼 자기 전 두세 시간 음식 참죠? 자면서 대여섯 시간 참죠? 적어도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간헐적 단식이 그냥 쉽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운동 한 시간 이내로 하시면서 내가 할 만한 거를 꾸준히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 전 두세 시간 음식 참는 거는 할만하잖아요. 너무 배가 고프다. 그럼 건빵 몇 개? 오이에 된장 찍어 먹고 이런 거 자기만의 요령을 또 그걸 터득을 하셔야 돼요. 그게 핵심이죠. 근데 약을 먹으면 그 자기 전 두세 시간 참는 거가 너무 쉽게 돼. 약에 홀려서 자기 전 두세 시간이 음식이 참아지게 된 건데 이제 약을 딱 끊고 관리를 하려고 딱 하잖아요. 그러면은 자기 전 두세 시간에 음식을 어떻게 참았는지 몰라. 약에 홀려서 참아졌으니까 전혀 요령을 익혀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식의 유혹이 오면은 바로 무방비로 이렇게 되는 거죠. 일주일에 삼, 사 킬로그램 그냥 찌는 거죠. 약에 홀렸던 게 풀리면서 어떻게 참았는지조차 전혀 모르고 그냥 음식의 유혹에 빠지고 난 다시 살이 찌고, 그 관리 좀 해볼까 했을 때 그 음식 참는 요령이 없으니까 다시 다 살이 찌는 거죠. 그래서 음식 참는 요령을 자기가 익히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럼 약 끊었을 때 그 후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? 무조건 찌거든요. 그 후를 우리 알자 이거예요. 빼면 뭐 하냐고요. 마음이 급해서 불안한 건 이해를 하는데 다이어트의 본질을 이해를 하시고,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자기 전 두세 시간 음식을 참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걸 꾸준히만 하면 되는 건데 마음이 급해서 확 뺀다 한들 다시 이십 킬로그램 찌면 어쩔 거냐고요. 그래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을 빼서 그걸 유지를 해서 육 개월을 육 킬로그램을 빼는 게 더 값지다 이겁니다. 그래서 자기 전 두세 시간 음식 참기가 다이어트 핵심이고, 그리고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빨리 뺀다 해서 그 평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. 어차피 그 후를 생각해야 된다. 평생 하는 거니까 요령을 익혀서 꾸준히 하자. 다이어트 약이 다 해결해 주는 건 아니더라. 이거를 꼭 기억하시고 다이어트를 평생 하시기 바랍니다.